할렐루야. 참 좋은 주일 아침입니다. 한 주간도 잘 지내셨나요? 어느덧 1년 중에서 이제 한 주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52주 중에 51주째 되는 주간입니다. 우리 옆에 있는 인사합니다. 인사할 때 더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인사합니다. 주 안에서 건강하시고 또 행복한 우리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오늘 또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다는 것 얼마나 감사한가요? 호흡할 수 있다는 것 감사하고, 걸어 나올 수 있다는 것 감사하고, 언제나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우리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마태복음 2장 6절에서 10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어떤 성탄절을 맞이할 것인가? 이제 3일 후면은 우리가 성탄절을 맞이하게 됩니다. 성탄의 기쁨이 모든 사람의 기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한국교회와 우리 여기에 모인 우리 광은교회 성도들 가정에 기쁨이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님께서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실 때 동방에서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찾아왔습니다. 박사들은 동방으로부터 그의 별을 보고 탄생하신 아기 예수께 경배하러 온 것입니다. 동방에서 온 박사들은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음을 알고 그를 경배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서 찾고 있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했다 말하고 있습니다. 헤롯 왕은 유대인이 아닙니다. 그는 동방의 박사로부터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듣고 놀랐습니다. 그리고 그의 목적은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찾아서 죽여야 할 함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헤롯은 예수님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구약의 말씀대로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셨고 나사렛에서 자라나셨습니다. 베들레헴과 나사렛이 사람 보기에 구원자가 탄생할 동네가 아니라며 사람들이 무시하였지만 선지서에 분명하게 기록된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유대인들은 구약의 말씀이면서도 사람의 생각으로 판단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무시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선지서의 이 말씀을 그대로 이루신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하나님의 계획이셨고 나사렛에서 자라게 하신 것도 선지서 그대로 다 이루신 것입니다. 그러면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어떤 성탄절을 맞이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탄절이라고 하지도 않고 크리스마스 하면서 이제 어디로 갈까, 어떻게 즐길까 여기에 초점을 맞춥니다. 그리고 그들이 말하는 이 크리스마스 날에는 예수의 예자도 보이지 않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분명한 것은 성탄절은 예수님이 주인공이란 사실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떤 만남을 위한 성탄의 기다림인지 말씀을 통해서 깊이 생각하는 그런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주시는 말씀 볼까요? 우리의 목자이신 메시아를 맞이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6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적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라 말씀이 있습니다. 이 예언서의 말씀처럼 예수님은 베들레헴 유대 고을 중에서 태어나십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이스라엘 백성의 목자가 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들레헴은 기록된 말씀처럼 메시아의 탄생 지역입니다. 그런데 이 베들레헴의 뜻을 보면 집과 가정이란 뜻도 있지만 티끌을 날리고 회색으로 되다 거칠어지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구약의 근거에서 예언된 메시아가 베들레헴에서 탄생한 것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메시아 대망 사상을 가지고 살아왔습니다. 베들레헴은 빵집의 의미가 있으며 지리적으로 이 빵의 원료인 밀이 많이 생산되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예수님도 자신을 말씀의 떡으로 표현하셨으며 메시아가 어디 출신인지 누구의 후손인지에 대한 분명한 정체성이 검증되어야 하며 그 첫 번째 조건이 메시아적인 예언들이었습니다. 만약 예언의 말씀에서 어긋나면 그는 진정한 메시아가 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시의 지리적인 특성 중에 베들레헴은 티끌과 같이 이름 있는 자들이 태어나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거칠어진 먼지와 같이 하찮은 곳으로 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당시의 유대 땅 베들레헴은 고을 중에서 매우 작은 그런 마을이었습니다. 신명기 7장 7절 말씀을 볼까요? 신명기 7장 7절 말씀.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뭘까요? 작고 가난한 자들을 구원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메시아가 그 작은 마을에서 태어나셨고 이스라엘이 작은 민족이지만 큰 민족으로 이루시겠다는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있습니다. 선지서의 기록을 볼까요? 미가서 5장 2절 말씀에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메시아가 베들레헴 출신이며 그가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그곳에서 탄생하시기 때문에 무시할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기다리던 메시아가 구약에 예언된 것처럼 신약에 그 실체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다윗의 혈통으로 오셨으며 앞으로 아버지의 뜻대로 십자가를 지시고 그의 백성을 구별하여서 구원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왜 우리가 기뻐하는 것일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강림하셔서 영원한 천국에 머물게 하실 것을 말씀합니다. 첫 번째 이스라엘의 목자는 다윗이었습니다. 사무엘하 5장 2절 말씀을 볼까요? 사무엘하 5장 2절 말씀. 전에 곧 사울과 우리의 왕이 되었을 때도 이스라엘을 거느려 출입하게 하신 분은 왕이셨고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네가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가 선지자는 다윗에게 적용됐던 이 말씀을 장차 오실 메시아에게 적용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마태는 이를 오신 메시아, 즉 아기 예수의 탄생에 다시 적용한 것을 보게 됩니다. 마태복음 2장 6절 말씀을 볼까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아기 예수님의 탄생과 그의 사역에 대해서 확실하게 구분하고 있습니다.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목자는 자기에게 맡겨진 양만 돌보며 양을 위해서 생명을 아끼지 않는 목자가 진정한 목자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의 공생애 기간 동안 스스로 선한 목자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릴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닙니다. 자기 양을 위해서 목자의 심정을 가지고 이 땅에 탄생하신 것입니다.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의 양이며 양은 목자의 음성을 잘 듣고 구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목자이신 메시아를 기쁨으로 맞이하는 그런 성탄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주시는 말씀 볼까요? 세상 사람이 맞이하는 성탄절이 되면 안 된다 하는 말씀입니다. 7절에서 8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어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헤롯은 박사들을 자신의 개인적인 염탐꾼으로 이용하려고 그들을 베들레헴으로 보내어 아기 예수님을 찾아서 그 결과를 자신에게 보고하도록 명령했습니다. 동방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알고 찾아왔지만 헤롯은 예루살렘에서 그의 그 별의 위치를 감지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헤롯은 정치적인 술수에 능했던 사람입니다. 헤롯은 유대인들을 통해서 확실한 정보를 얻으려고 하지 않고 동방에서 온 박사들을 통해서 정확한 정보를 비밀리에 얻으려고 했습니다. 그 속셈이 뭘까요? 그를 죽이려고 하는 음모였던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메시아가 예언된 말씀처럼 오실 것을 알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헤롯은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거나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정치적인 야망에 빠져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헤롯은 동방에서 온 박사들을 아기 예수님이 탄생한 이 베들레헴으로 보내게 됩니다. 그러나 박사들은 헤롯의 통치를 따라 베들레헴으로 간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예루살렘까지 온 목적은 아기 예수님의 탄생과 그 기쁨을 맞이하기 위해서 찾아온 것입니다. 헤롯은 동방 박사들이 이곳에 온 목적을 정확하게 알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동방 박사들이 별을 보고 찾아왔다는 것은 하나님의 확실한 인도와 섭리 안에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땅의 통치자가 누구인지 확실한 믿음이 박사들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경배하리라 그랬습니다. 경배한다는 것은 경의를 표하고 또한 꿇어 엎드린다는 뜻인데, 그리고 입맞춘다는 뜻이 있습니다. 헤롯이 동방 박사들에게 자신의 음모를 은폐하기 위한 말이 경배했습니다. 내가 그 예수께 경배하리라, 그 메시아께 경배하리라 했지만 그의 말은 과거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거나 환영할 의사가 전혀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아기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거나 경의를 표하는 자가 절대로 아닙니다. 헤롯이 말하는 것, 거짓 이 경배와 동방 박사들이 맞이하는 성탄의 경배는 그 의미와 차원이 다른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탄생 소식은 예루살렘과 그것을 통치하는 자들은 소동했지만 정작 베들레헴에서는 조용하고 고요한 성탄의 밤이었습니다. 그리고 아기 예수님을 맞이한 사람은 들에서 양을 치는 목자들 뿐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메시아 사상 속에서 하나님의 아들을 기다렸지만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그를 경배하거나 요란하게 맞이하는 성탄의 밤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성탄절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여러분, 성탄절의 주인공은 산타가 아닙니다. 이 성탄절에는 우리가 산타의 산자도 꺼내지 말아야 됩니다. 오직 예수가 나와야 됩니다. 예수가 주인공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과 다른 성탄절을 맞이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주시는 말씀 볼까요? 세 번째 주시는 말씀, 우리도 성탄절을 기뻐하며 맞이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9절에서 10절 말씀 다시 보겠습니다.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여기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서 있는지라. 그들이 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동방 박사들은 왕의 말을 듣고 베들레헴으로 떠났지만 하나님은 별을 통해서 그들을 인도하셨고 그 별은 아기 예수님이 계신 곳에 멈추게 됩니다. 마태는 동방 박사가 베들레헴으로 간 것은 별을 따라간 것이 아니라 왕의 말을 듣고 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헤롯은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의 이 말을 인용해서 아기 예수님이 계신 곳에 이 베들레헴인 것을 알고 동방 박사들을 그곳으로 보냈던 것입니다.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님이 계신 곳에 찾아갈 때 낮에 가지 않고 밤에 간 것은 낮에는 무덥고 밤은 서늘하기 때문에 대부분 이들은 밤길을 건너게 됩니다. 그래서 밤에 별을 보면서 여행하는 관습이 있습니다. 여기서 문득이란 말이 나옵니다. 이 단어는 활기를 불어넣는 그런 표현인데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확신 없이 베들레헴으로 가고 있었지만 박사들이 동방에서 보았던 별이 문득 나타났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별이 자신들 앞에서 인도하고 있습니다. 박사들에게 다시 나타난 그 별이 아기 예수님이 계신 베들레헴까지 인도되었으며 박사들은 그 별을 보면서 메시아가 베들레헴에서 탄생했다는 이 사실에 확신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머물러 서 있는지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박사들을 인도한 별은 아기 예수님이 있는 곳까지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이 거룩한 뜻 안에서 작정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이 정한 위치는 별이 머문 곳이며 아기 예수님이 계신 곳이고 하나님의 작정된 뜻 안에서 그 별을 멈추게 한 것입니다. 당시에 해산한 산모는 이 피를 흘렸기 때문에 부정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태어나신 한 달 이후에 찾아갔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 기간이 남자아이는 30일, 여자아이는 60일 동안 부정했습니다. 즉 예수님이 태어난 그날 바로 그때 동방박사가 찾아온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산모는 부정함을 씻고 성전에 올라간 이후에 사람들을 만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기뻐하더라 그랬습니다. 이 동방박사는 별이 멈춘 것을 보고 크게 기뻐했습니다.
그들이 크게 기뻐한 것은 동방에서부터 소망하며 기다렸던 것입니다. 기다린 사람에게 기쁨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쁨은 별의 인도를 받는 것이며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결과였습니다. 박사들은 이 기쁨을 멈출 수가 없습니다. 계속해서 그들은 기쁨, 너무나도 기뻐해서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누리는 기쁨이 절정의 이름을 이뤘음을 보여주는 말입니다. 그러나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지금까지 메시아를 기다렸지만 박사들이 누리는 그 기쁨에는 참여하지 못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기쁜 소식은 모두가 듣고 소란했지만 각자 자신의 현실적인 입장에서 생각하고 들었기 때문에 이 구원과 연관된 기쁨의 효력은 없었습니다. 오직 동방 박사들만 그 기쁨을 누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기다리는 자, 사모하는 자에게 이 기쁨이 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세상 사람들이 기다리는 그런 성탄절, 즐기는 그런 성탄절이 아니라 동방 박사들이 누리는 그 기쁨에 참여하는 성탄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떤 성탄절을 준비하고 있는지요? 세상에서 성공하기 위해서 성탄절을 맞이하고 있나요? 아니면 어떤 상업적인 것을 위해서 맞이하고 있나요? 아니면 그저 즐기는 성탄절인가요? 그저 크리스마스 날 하루 즐기는 건가요? 우리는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고 대속의 은혜를 통하여 그의 백성을 구원할 메시아를 맞이하면서 기뻐하는 성탄절을 맞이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겠습니다. 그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것도 아니라겠습니다. 오직 자기 양을 위해서 목자의 심정으로 생명을 아끼지 않으시고 구속하셨던 것입니다. 동방에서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께 찾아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것은 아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의 정체성을 확실하게 증거하는 하나의 표징입니다. 여기서 황금은 무엇을 상징할까요? 황금은 왕권을 상징합니다. 또한 유향은 신성을 말하는 것이고 몰약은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과 죽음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마음속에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그리고 무엇을 가지고 성탄절을 맞이할 수 있나요? 우리가 지키는 성탄절의 의미는 뭔가요? 세상 사람들이 기다리는, 세상 사람들이 즐기는 그런 크리스마스 날인가요? 아니면 성탄절 이날은 어떤 날인가요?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는 날인가요?
먼저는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성도라는 사실, 우리는 나의 정체성에 대해서 분명히 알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가, 무엇하기 위해서 오셨는가 확실히 구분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 맞이하는 구원의 확신을 통해서 맞이하는 성탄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다시 오실 메시아를 맞이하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십자가를 지시고 그의 백성을 구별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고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그의 양이며 양은 목자의 음성을 잘 듣고 구별하고 우리의 목자이신 메시아를 기쁨으로 맞이하는 준비하는 우리 성탄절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성탄절의 주인공은 산타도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임을 나타내고 자랑하며 소개하고 찬양하는 성탄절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도 세상 사람들이 기다리는 그런 성탄절이 아니라 동방 박사들이 누리는 그 기쁨에 참여하는 기쁘고 기쁜 참으로 즐거운 성탄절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번 성탄절을 통해서 주님을 깊이 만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